다음 자료는
다음 자료는 출생률과 경제 수준에 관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그래프의 A, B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두 국가 중 하나임.
A, 지도에 표시된 게 이건가요? 이거하고 이건가? 그쵸? 여기 이건 어디예요? 응? 어디? 어디? 독일이죠, 독일. 이건 어디예요? 대충 나이지리아 좀 되나? 하여튼 아프리카의 경제적으로 잘 못 사는 나라, 그쵸? 읽어볼게요.
전 세계적으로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사망률은 이미 1986년부터 10% 미만으로 충분히 낮아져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반면 출생률은 국가에 따라서 상황이 다르다.
자, 아프리카는 지금 많이 낳고 있어요, 안 낳고 있어요? 엄청 낳고 있습니다. 엄청나. 엄청 낳는데 엄청 죽어요. 엄청 낳는데 어떻게 한다고? 엄청 죽는다고 어릴 때. 유아 사망률이 높아요. 선진국일수록 출생률은 어때요? 낮아요.
여전히 높은 출생률 문제를 갖고 있는 국가는 경제 수준에 비해 인구 증가율이 높아 인구를 부양하기 쉽지 않으며 낮은 출생률 문제에 당면한 국가는 현재 경제 수준이 높지만 해당 문제가 지속될 경우 국가 유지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국가별 경제 수준 차이는 결국 이민자의 문제라는 전혀 다른 방향의 인구 문제로 이어진다. 많은 인구로 인해 국민들을 부양하기 어려운 국가에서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선진국으로 이주하려 하고 자국인 노동력의 부족을 경험하는 선진국에서는 몰려드는 이민자들의 문화적 차이와 자국민과의 일자리 갈등이라는 새로운 문제를 떠안고 있다.
이 아프리카의 이 나라가 A라는 거 어릴 때 많이 낳는데 오래 사는 사람이 없네. 한 40대 후반이면 다 죽는 거예요. 이 나라는 어릴 때 많이 안 낳는데 진짜 오래 사네, 그죠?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는 누가 더 많아요? 이때 낳지만 다 죽어가지고 젊었을 때. 1년에 그 말라리아의 모기에 물려서 죽는 사람이 50만 명이래요. 50만 명. 뭐라고? 모기에 물려 죽는 사람이 50만 명이래. 아프리카에서만. 50만 명이 말라리아 모기에 물려 죽는데. 1번.
1번 유럽에는 인구 문제의 기억을 겪는 나라가 니은을 겪는 나라보다 많다.
자, 유럽에서 출생률이 높다고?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2번 A는 경제 수준에 비해 출생률이 낮은 국가에 해당한다.
경제 수준에 비해 출생률이 높아요, 낮아요? 높죠.
3번 B는 이민자의 문화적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용광로 이론에 기반한 정책을 강화해왔다.
용광로 이론은 다 섞여 들어가야 되는 거. 분리 아니죠.
4번 A는 초고령 사회에 도달한 국가로 B보다 중위 연령이 높다.
자, 초고령 사회에 노인네 별로 없죠.
5번 B는 A보다 총부양비, 인구 부양비가 낮다.
B는 A보다 총 부양비, 인구 부양비. 이거는 뭐 내가 아직 진도를 안 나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가 어려울 텐데 답은 5번.